웃어야지 뭐 어떡합니까? 반갑습니다. 이원종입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음. <laughs> 아, 이쪽이요? 제가 그래도 대학을 나왔는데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는 삼권 분립이 엄연히 지켜지고 있는 법치국가입니다. 입법, 사법, 행정이 엄연히 분리되고 각자의 독자성을 지켜주고 있는 그런 법치국가입니다. 그 중에서 검찰은 법무부에 소속된 일개 행정관청입니다. 사법부가 아닙니다. 검찰은 행정부의 일원입니다. 그런데 그들이 가지고 있는 수사권과 기소권을 가지고 사람들을 괴롭히기 시작하면은 그 어떤 권력도 그것을 막아낼 수가 없다는 것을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습니다. 참담한 심정입니다. 하지만 이것을 막아낼 수 있는, 이 무소불위의 권력을 막아낼 수 있는 것은 단 하나, 나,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, 그리고 우리가 막아낼 수 있습니다. 왜요? 우리가 주권자이기 때문입니다. 우리가 이 나라의 주인이기 때문입니다. 우리의 단합된 한 목소리만이 이 무소불위의 권력을 막아낼 수 있습니다. 그 힘 앞에 저들은 무릎을 꿇게 될 것입니다. 머지않았다고 생각됩니다. 바로 우리가 저들에게 주권자로서 명령합니다. 이재명은 무죄다!
이재명은 무죄다! 이재명은 무죄다! 앞으로 한 목소리로 이 검찰의 무소불위의 권력이 무릎 꿇을 때까지 다 같이 나갑시다! 고맙습니다.